오케이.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One OpFor remaining.
Nice.
아, 따. 10 넘었어. 아, 근데 애쉬 진짜 빠르다. 저 애쉬한테 반할 것 같아요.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야, 이걸 왜 여기다 떨고.
빨개, 빨개, 빨개 두 갤러, 빨개 두 갤러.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아, 빨개면 설치해도 되겠다.
Bomb defusion initiated.
출발.
Protect the defuser.
와, 이게 러시구나.
오케이, 좋아요. 이제부터 남은 스캔 다 쓰면 되겠다. 오, 뭐야.
<laughs> 뒤, 뒤, 찌릿찌릿.
아, 찌릿찌릿이구나.
어,
찌릿찌릿!
<laughs>
찌릿찌릿!
이거, 아, 앞에다 크레버
나이스.
OpFor eliminated.
설치했는데, 쳇. 이 맛에 러쉬.
이 맛에 러쉬합니다.
와, 또 공격이나?
또 공격이네.
아싸. 러시 너무 재밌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러쉬가 근데 재밌긴 하죠, 확실히.
과연 이 친구들이 또 러쉬를 의식할까?
<laughs>
드론으로 약점을 딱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제일 약한 곳을 찾아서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후. 도깨비 해주는 거 봐.
좋아, 다시 달린다.
사실 오히려 막 이렇게 진짜 딱 조합 맞춰서 가면은 헐,
허머.
망했다. 저 먼저 천국으로 갈게요.
<laughs>
큰일 났구만 이거. 내가 블리츠를
달려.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함으로써
<laughs>
이게 4.5대 5가 됐어요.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어? 또 1층이네?
아, 또 저기네.
아, 또야? 그럼 이거 이번에는
이제 이 친구들이 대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탑칸도 있고 프로스트도 있고.
그쵸.
와.
그러면 우리 어디로 가냐면 이제
네. 아, 근데 귀엽다.
주방 쪽으로 가죠. 여기
어디 스폰할까요?
주방 쪽으로.
주도로?
그래, 좋아요. 주방 쪽으로 가죠 우리. 그러면은
발키리 있나?
10 seconds before
이거
분수대로
insertion.
멜님이 저
spawn합시다. 분수대 spawn해서 주방 쪽으로 빨리 가죠.
5 seconds before insertion.
분수
제가 앞장을 서겠습니다.
멜림이 뭐요?
저 친구 주도로에 있네 혼자.
제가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안돼.
앞장을 서겠습니다.
10점.
<laughs> 앞장 서시는 분이, 아, 블리츠님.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애쉬 진짜 빠르다. 저 너무 반할 것 같아요, 진짜.
오케이, 하나.
와, 나이스.
아, 뭐야.
러시해 맛.
Is now secured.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셋.
One OpFor remaining.
와.
근데 누가 다
고요 last. 방 안에.
Nice.
Nice. 와.
OpFor neutralized.
러스의 맛. 우와.
Mission successful.
우와.